슈퍼마리오 알피지 오리지널에서든 리메이크에서든 공통적으로 부키타워에서 이 커튼이 쳐진 곳에 들어가면 이렇게 슈퍼마리오 시리즈 최초의 작품 슈퍼마리오 브라더스의 마리오 모델링으로 변신하여 나오게 됩니다. 그야말로 추억 그 잡채! 라고 하기도 뭐한 게 전 이 모델링의 마리오로 플레이한 적이 없어요. 슈퍼마리오 올스타즈에 수록된 버전으로 했는데 그때 모델링은 이거랑 달랐거든요. 하지만 뭐 어찌되었건 왠지 모르게 정감 가는 모델링입니다. 다만 리메이크는 오리지널과 달리 혹시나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쓰리나 슈퍼마리오 월드 모델링으로도 변신하려나 싶어서 몇 번 더 들어가 봤는데 뭐 그런 거 없더라고요. 이왕 추억용 이벤트면 옛날 모델링 몇 개 더 넣어주지. 근데 이 모델링으로 계속 플레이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이 공간의 출구 쪽으로 나가려 하면 강제로 다시 커튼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슈마 알피지 모델링으로 돌아옵니다. 이 모델링으로 계속 플레이하는 모드도 있다면 나름 웃길 것 같은데 그랬다간 크리스터러가 많이 혼란스러워하겠죠? 아니 왜 얘는 나랑 같은 투디야?